안녕하세요. 책과 함께 산책하는 시간 독서산책의 최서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요. 왜 아이에게 그런말을 했을까라는 책인데요. 부제로는 아이를 서울대에 보내고 나서 뒤늦게 시작한 부모 반성 수업이라고 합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교육열이 뜨겁잖아요. 저는 이 책의 제목을 보자마자 드라마 스카이캐슬이 떠올랐는데요. 한창 이슈였던 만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책은 저자가 자녀를 교육하면서 후회한 것들을 하나하나 써내려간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데요. 마치 오답노트처럼 적혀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자는 아이가 대학을 진학하고 나서 입시 스트레스에서 해방됐지만 서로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아서 고민하게 되는데요. 결국 저자는 아이와 나빠진 관계의 원인이 과거에 했던 말들 때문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책에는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이 챕터별로 담겨져 있는데요. 예를 들면 눈치를 보게 만드는 말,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드는 말 같은 생활에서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말들이 여러 주제로 짜여져 있습니다.
네, 그러면 최서원 아나운서만의 꿀팁이 있을까요?
제가 공감을 했던 말이 있었는데요. 부끄러움을 타는 아이에게는 부끄럼 타지 말고 잘해야지 라는 말보다는 나도 사람들 앞에선 부끄러움을 많이 타 라든지 나도 이럴 땐 늘 부끄럽더라 라는 공감 섞인 말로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강조해주는 게 아이들의 자신감을 키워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내용에 무릎을 탁 쳤던 게 <laughs> 누가 저보고 털털하다고 하면 꼭 그 모습만을 보여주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언어의 표현은 아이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관계에서 적용될 수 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 책을 읽다 보면요. 연인, 가족, 친구 관계에서도 뭔가 뜨끔할 만한 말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다양한 독자분들의 공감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될 말, 하고 나서 후회하신 경험이 있다면 오늘은 왜 아이에게 그런말을 했을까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세상의 모든 책을 소개해드릴 때까지 산책은 계속됩니다. 독서산책의 최서원이었습니다.